안녕하십니까, 엔켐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네, 천대표예요. 아, 엔켐 오늘 마이너스 이 점 팔육 퍼센트 희마리가 진짜 없죠. 근데 솔직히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분명히 여러분 한번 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차라리 이만 원 지지라인 잡고 요거 그때 받아주는 게 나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어제 영상 보니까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던데 뭐 삼십이만 원의 평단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켐 뭐 계속 뭐, 뭐 이번 주 목요일 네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던데, 어쨌든 솔직히 네 엔켐은 제가 결론적으로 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일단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한번 보기 위해서는 이 기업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지금 무슨 상황인지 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엔켐 왜 주가가 이 모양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전망, 그리고 세 번째 이 대응까지 확실하게 우리가 알고 한번 가져가 보는 시간 보, 가져볼게요. <laughs> 네, 아, 가져간다는 걸 두 번 말하니까 말이 꼬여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요거는 어, 의리 아니겠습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엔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해액 만드는 회사죠. 뭐 솔직히 제가 그렇게 뭐 어렵게 만들 뭐 얘기할 필요 없죠. 전해액 만들면서 심지어 폐 엔엠피 리사이클링 사업도 하는 회사예요. 근데 자, 이거 다 집어치우고 제가 바로 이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엔켐이 갈 수밖에 없고 좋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늘 한 가지 더 있어요. 자, 여러분 혹시 알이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알이백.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 네, 알이백. 자, Renewable, 그러니까 에너지 and Electric, Electricity. 네. 아따, 이 어렸을 때 영어를 좀 많이 배웠어야 되는데, 그죠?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냥 줄여서 말할게요. 재생에너지예요, 재생에너지. 근데 왜 백이냐면 백 퍼센트란 얘기입니다. 백 퍼센트. 자, 이게 무슨 말을 뜻하냐면 알이백이라는 건 회사가 기업이 쓰는 전기를 이제 전부 다 이제 그냥 아예 원래 그냥 원전에서 이렇게 땡겨와가지고 썼는데, 이제 기업이 쓰는 에너지는 이거 아니고 화석이나 석유 연료가 아니라 아예 신재생 에너지, 즉 바람, 태양 이런 걸로, 지열, 땅바닥 열 이런 걸로 제대로 받아가지고 이제 기업이 쓰는 에너지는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프로젝트예요. 사실 이건 정부가 강제하는 거 아닙니다. 정부가 이거 알이백 해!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기업이 알이백을 이제 실현하는 지금 추세예요. 세계 글로벌적으로. 진짜로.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이게 기대해 볼 만하다 이겁니다. 근데 이 알이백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좀 모르고 이 관점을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관점을 공유해 드리자면, 알이백, 즉 신재생 에너지로 기업의 에너지 백 퍼센트를 충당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 신재생 에너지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문제는 신재생 에너지, 여러분 바람이 맨날 불고 뭐 계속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게 우리가 잘 되려면 이게 뭘 필요하냐면 이에스에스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가 뭔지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여러분. 이에스에스예요. 이에스에스. 자, 에너지 스토리지. 자, 여러분, 이 이에스에스가 신재생 에너지, 즉 태양이나 바람으로 에너지를 만들어주면 얘가 저장해 놨다가 이제 그때그때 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재생 에너지의 목적이죠. 근데 딱 말할게요. 이에스에스에 반드시 없으면 안 될 게 무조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전해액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진짜로 이거는 기대된다. 정말. 전 그래서 엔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가적인 부분을 한번 본다면 제가 어제 의견이랑 솔직히 똑같습니다. 이만 원까지 차라리 떨어져 주면 네, thank you입니다. 떨어져서 그때부터 저가 매수 들어오면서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여러분. 정말 그게 훨씬 더 낫기 때문에 또 오히려 떨어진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 우리는 추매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전략적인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망 괜찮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즉 내가 얼마의 추매, 얼마의 비중 확대, 축소 이런 전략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냐, 즉 대응을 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대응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왜 못합니까? 대응을. 기준가를 못 잡기 때문이에요. 자, 그 기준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자, 요거 제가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이제 어, 문자바다 보이시고 제 이름 석자 이렇게 딱 보이실 겁니다. 천우성이 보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러분. 뭐 포토샵이나 조작 이런 게 없는 실제 인터넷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이라 그래서 제가 종목을 하나 드렸어요. 자, 종목명 필옵틱스고 언제 드렸냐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장 시작 전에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잡으시라고, 자, 목표가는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고, 자, 좋은 아침입니다. 금일 장 시작하면 필옵틱스 위에 말씀드린 매수 금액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큰 돈 들어오는 신호 떴으니 꼭 매수하시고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타점 신호 발생 시 또 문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필옵틱스 저한테 이제, 어, 저랑 소통하고 있는 저희 삼백이십이 분의 식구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필옵틱스를 드려가지고 이월 이십일일에 장 시작 전에 구천칠백오십 원, 구천팔백 원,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왜 이 가격대에 이 날짜에 왜 천 대표가 문자를 줬나 라고 그걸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돼요. 자, 제가 그러면 필옵틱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
자, 이제 여기 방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월 이십일일 이 언젠지 여러분이 보셔야겠죠. 자, 이월 이십일일 어, 요렇게. 자, 여기 보시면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제가 시가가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근데 저가가 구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정확히 제가 구천칠백오십 원에서 구천팔백 원 사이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진짜 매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쭉 같이 지켜보자고 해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여러분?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갔어요. 진짜 여러분, 그러면 제가 공유드린 시점부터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아니고 삼만 칠천 원까지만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제가 삼만 칠천 원까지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수익률이 몇 퍼센트 나오는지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잘 안 보실 거예요, 여러분. 자, 이백칠십구 퍼센트, 즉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천만 원 넣으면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수익이에요. 진짜로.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자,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냐면, 제가 지금 여기 다시 이월 이십일일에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얘기했어요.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제가 여기 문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큰 돈 들어오는 신호가 떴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저한테 매수 추매 타점이라고 해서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차트에 뜨는 거, 제 차트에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까만색 화살표 두 개가 뭡니까? 매수, 즉 추매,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실 누구 돈인지는 그것까지는 측정할 수 당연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얼마 이상 돈이 들어오면 저한테는 이렇게 신호 감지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까만색 화살표 떴죠. 떠가지고 제가 바로 여러분한테 문자를 드렸어요. 문자를 드려가지고 어? 한번 이전에도 뜨는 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전에는 뭐 저 그냥 혼자 했어요. 근데 이전에 딱 추후에 딱 뜨니까는 어? 화살표 떴네? 이거 잘하면은 가겠는데? 라고 제가 문자를 드렸고 이날 거의 상한가 근접했죠. 고가만 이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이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쭉쭉 시간 지나서 두 달 지나서, 한 두 달도 아니죠. 네, 한 일 개월 하고 거의 한 반 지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필옵틱스 삼만 칠천 요렇게 이 고점에 올라갔을 때 당연히 이건 뭐 제가 연락 안 드렸겠습니까? 아니죠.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필옵틱스 제가 보내드렸고 이제 여기 추천할 때 당시에 이월 이십일일 요렇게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다시 필옵틱스 매도 시점 정확히 이천이십사년 사월 오일 여덟 시 오십오 분. 자, 그래서 필옵틱스 어, 삼만 칠천 원. 자, 앞전에 세력들 빠져나가는 신호 몇 번 알려드렸는데 오늘 호가창 패턴 보니까 조만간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리 식구들 먼저 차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위 매도가에 걸어 놓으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숫자 일이라고 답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서 필옵틱스 우리 십구 분들 정확히 아까 삼백이십이 분보다 더 늘어가지고 사백육십팔 분에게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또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만 칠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 삼만 칠천 원 제가 진짜 딱 공유드린 시점부터 이까지 가서 아까 얼마라고요? 이백팔십 퍼센트. 네, 이백팔십 퍼센트. 공유드린 시점 이월 이십일일, 아 죄송합니다, 여기네요. 여기부터 이까지 딱 갔을 때 이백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익 실현 저한테 하신 분들 제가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다 이렇게 문자 왔죠. 진짜 다 문자 와가지고 저한테 아 이렇게 수익 실현했다 이런 식으로 다 문자 와서 진짜 아 정말로 제가 수익을 다 안겨드렸어요. 진짜 천만 원 넣으신 분은 이천팔백만 원 버신 겁니다. 이백팔십 퍼센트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준가가 정말로 중요하다. 기준가를 잡았을 때 이런 수익률을 내가 가져갈 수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 주식을 감성에 맞게 아 이쯤 되면 떨어질 것 같네, 이쯤 되면 팔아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내가 철저하게 계산해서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 집안일 하듯이 아니면 회사 일 하듯이 정확히 계획을 두고 우리가 실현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엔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내가 기준가를 어떻게 잡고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는지에 따라 정말로 나의 수익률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 이거예요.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는 평단가 삼십이만 원 여러분, 그 삼십이만 원분, 네, 솔직히 말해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때 추매해가지고 가져가면은 그러면 평단 낮아지고 그때 진짜 한번 이제 슈퍼 사이클을 받아가지고 그때 모멘텀으로 가져가면서 우리가 주식을 해야죠. 이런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고자 하는데 내가 얼마에 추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기준가를 잘 모르겠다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제 번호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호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하시면 되고 얼마에 보시면 되는지 이런 거 싹 다 제가 그냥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 테니까 아 나 어려워, 주식 어렵네, 엔켐 어떻게, 발 동동 구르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우리 진짜 기깔나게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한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아까 뭘 보여드렸습니까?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보여드렸습니다. 그걸 공유드렸죠. 그거 드려가지고 그게 수익률 얼마 나왔습니까? 이백팔십 퍼센트. 근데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 자, 여러분 이제 칠월입니다. 칠월. 근데 칠월이면 여러분 이제 이 분기 실적 시즌 솔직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주식을 어디서 사야 되는 게 가장 적합합니까? 즉 바닥에서 잘 잡아서 이 분기 실적 시즌이나 엔켐 같은 종목 이렇게 가져갔을 때 그때 우리가 이런 스윙 매매로 돈을 크게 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내가 잘 모르겠고 어, 진짜 바닥 종목이 어딘지 모르겠고 저점을 잘 못 찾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바닥 종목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죠. 그럼 우리가 바닥에 있는 종목, 즉 지금 차트상 바닥을 만들었다던가, 즉 우리가 저점에서 이제 앞으로 갈 종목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닥 종목을 좀 찾는 방법 네 가지를 제 관점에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좀 일단 켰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가 차트 패턴 확인하기예요. 두 번째는 테마에 편입된 기업이 무슨 이제 관련 사업을 하는지, 그리고 현재 저평가 또는 고평가 상황인지 유통비율 확인하기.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바닥 종목을 어떻게 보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보여드릴 종목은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자, 보시면은 이 친구 최근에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이 가장 고점이에요. 사월 달에 엄청 올랐죠. 근데 자, 이 종목 그러면 이제 제가 뒤로 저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을 때 그러면은 자, 여러분 옛날이에요. 이 언제냐? 이천이십삼 년 칠월입니다. 칠월에 이만 삼천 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쫙 올랐잖아요. 쫙 오르고 떨어집니다. 거의 에베레스트 수준으로 이렇게 한번 꼭지점 만들고 떨어지는데, 그럼 대부분이 여기가 이제 쭉 이쪽 부분이 바닥이라는 거, 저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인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차트 패턴을 모른다 이거죠. 자, 보시면은 고점 찍고 또 고점, 고점. 자, 저점 한번 찍어볼게요. 저점, 저점, 저점. 이런 식으로 추세를 우리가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추세를 계속 낮춘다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마치 스키 점프대처럼 추세를 쫙 낮췄죠. 이러면 우리가 이 앞쪽이 솔직히 바닥이라는 걸 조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런 차트 패턴을 우리가 좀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점점 가보겠습니다. 점점 가서 자, 이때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자, 이 앞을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진짜 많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었죠. 자, 바닥이라서 이날 이월 이십일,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자, 요날입니다. 이날 여러분 다, 자, 마우스 다시 올렸어요. 이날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그 다음날 네, 갑자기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 이월 이십일일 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쭉쭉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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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즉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굉장히 네, 가파른 어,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가 바닥이었던 얘기예요. 그냥 아 이거 떨어지네 이제 나가리 됐다가 아니라 오히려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닥 종목을 잡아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걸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까지 갖고 갔다. 그럼 스윙 관점으로 보면은 이거 수익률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월 이십일부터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한번 삼만 칠천 원까지 그었을 때 수익률만 이백구십이 퍼센트가 나와요. 그냥 딱 잘라서 이백구십 퍼센트 여러분. 그러면 이백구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 넣고 이백구십 퍼센트면 돈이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식을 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우리가 주식으로 앉아서 불로소득으로 그렇게 벌 수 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닥을 잘 봐야 된다. 바닥을. 진짜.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이거 이 바닥에서 잡았다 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백구십 퍼센트인데 천만 원 넣으면 이천구백, 일억 넣었으면 이억 구천이에요. 그쵸? 자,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뭐 놓쳤겠습니까? 요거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 여러분 여기 제 이름 석자 보이시죠? 여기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름이 적히는 곳이에요. 이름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적혀있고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올릴 때마다. 여기에 제가 전송 내역을 보여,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송 내역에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 해가지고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칠백 원이에요. 목표가 얼마? 어, 자, 보시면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인데 일 차 목표가 삼만 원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이월 이십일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 제가 딱 장 시작 오 분 전에 삼백오십일 분 저한테 여기 수, 스윙 종목 받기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요 분들한테 제가 어, 필옵틱스를 공유 드렸습니다. 여기 문자 내용 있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래가지고 문자 내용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호로 문자를 딱 보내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게 뭡니까? 이월 이십일에 구천칠백 원에 진짜로 딱 왔는지 바로 볼게요, 여러분. 자, 이월 이십일 필옵틱스 얼마입니까? 저가 구천육백팔십 원이죠. 제가 구천칠백 원에 드렸죠. 구천칠백 원부터 진짜 삼만 칠천 원까지, 삼만 칠천 원까지 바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만 칠천 원까지. 자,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매도 타점 문자 사월 오일 해서 사백육십팔 분. 아까보다 많이 늘었죠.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어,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포함시켜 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백육십팔 분한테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그럼 아까 말했듯이 수익률 얼마라고요? 이백구십 퍼센트라 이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바닥 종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그런 이제 말까지 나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사서 어, 어깨에 팔아라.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어깨보다 머리 위에서 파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머리 위에 팔았잖아요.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겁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는 바닥 종목을 이래서 가져가야 된다. 이래서 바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엔켐 진짜 솔직히 네, 이제 바닥 한 번 더 만들 수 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바닥 한번 만들고 그러면 내가 얼마까지 오른다. 진짜 여러분 사십만 원까지 간다고 치면은 여기가 바닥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바닥인지 바닥이 어디인지 어디가 저점인지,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분 이제 칠월 달에 사실 이 분기 실적 시즌 종목 이 중에 바닥을 지금 기고 있는 거 정말 제대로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거, 이런 거 잘 가져가야죠. 이런 것도 내가 한번 가져가고 심지어 엔켐도 제일 잘 대응해서 주식 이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진짜 한번 역전의 기회를 노리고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 이팔칠오 칠삼오공. 우리 진짜로 멋지게 개미가 아니라 개인 투자자가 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번 주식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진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믿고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여러분 엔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우리 엔켐 주주분들 늘 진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 찍는데 그럼 여기 제 번호로 뭐 감사하다고도 문자라도 하나 보내주시면 진짜 큰 힘이 돼서 제가 또 내일 기분 좋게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천대표였습니다.